안녕하십니까, Joey쌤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내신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어, 본문을 아주 빠르게 십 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해석해 드리는 건데요. 본문을 읽고 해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나 문법적 주요 사항들을 필기하시면서 들으셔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켜놓고 구경만 하시거나 듣기만 하셔도 반복해서 보고 들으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암기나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 자, 천재 이재영, 중학교 삼 학년 천재 이재영 이 과 Animals Big and Small 에서 본문 The Science Project, The Animal Ants, 어, 아니군요. The Amazing Ants에 대해서 본문 해설을 할 겁니다. 어, 빠르게 본문 문법하고 바꿔 쓸 수 있는 말만 볼게요.
The Science Project, The Amazing Ants.
Science Project고,
For the science project, our group has chosen very special insects.
네, 여기에 has chosen이 나왔는데 과거부터 현재까지 완료 형태로 썼죠. 현재 완료 형태로 Science Project로 우리는 골랐다. 지금 매우 특별한 동물, 아, 곤충들.
They are very social.
사회적이야.
They are as old as the T-Rex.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만큼 오래됐어.
They appear in Aesop's stories.
이솝우화에 등장해.
They use a special chemical to communicate.
자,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네, 부사적의 목적이죠. 어차피 나온 김에, 이렇게 멈춘 김에 appear 수동 불가 좀 써주세요. 수동 안 돼. They are appeared 안 돼요. 이게 일과에도 이런 게 하나 있었죠. 안 되고.
Can you guess what they are? Yes.
요게 어 요게 바로 간접 의문이죠. 이렇게 걔들이 뭔지 guess 할 수 있냐? 이렇게. 것으로 해석도 안 되지 근데. 그 다음에
The answer is ants.
네, 개미들입니다.
We want to share with you what we have learned about these insects.
여기 딱 바로 나와 있네요. What we have learned. 요거는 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우리가 이 동물로, 아, 자꾸 동물이래네. 이 곤충들로부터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로 배움을 완료한 것을 너와 함께 with you, share는 또 with랑 엄청 친하지. 공유할 것이다 라고, 공유하길 원한다 라고 했고, want는 항상 to부정사. 네, sharing 쓰면 안 됩니다. 다음.
The Amazing Ants. How many ants are on Earth?
네, 지구에 얼마나 많은 개미가 있을까요?
We often see ants come out of nowhere.
자, 우리는 종종 ant를 보는데 see를 보면 우리는 보다가 아니고 지각동사가 생각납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에요. come이 동사 원형으로 나왔네요. 어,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부터 나온 거를 우리는 종종 본다. 이때 out of는 from이랑 바꿔 쓸 수 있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human처럼
Like humans, they live almost everywhere in the world.
전 세계 어디에서나 거의 어디에서나 산다. 뭐 like, 원래 이런 문제 내긴 하는데요. like에 밑줄 긋고 처럼으로 쓰인 거 골라라. 이건 애지간히 못하는 학교에서 내는 거고요.
Except a few extremely cold places, including Antarctica.
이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해서고 분사구문으로 보기에도 애매해요, 이제. 그래서 남극을 포함해서 극도로 추운 몇몇 장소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곳에 사는데 이 a가 필수입니다, 이거. A 빠지면 안 돼. 거의 없는 장소가 돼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완전 바뀌어요. 다음.
As of two thousand eighteen, there were over seven billion people on Earth.
어, 여기에 이제 were를 쓰는 이유는 seven billion people이 복수기 때문에 주어에다가 수일치 시켜준 거고요. 그 다음에 as of는 외워두시게. as of 네모나 한번 해봅시다. 네. 내, 낼 때가 있어요.
Then, how about ants?
Ant는 어때?
According to scientists, there are about one million ants for every human in the world.
과학자들에 따르면? 예, 똑같지만 여기 are를 쓰는 이유는 뒤에 있는 one million ants에다가 수일치를 걸어준 거고요. 이때 about은 대략이란 뜻인데 이 대략을 쓸 수 있는 게 우리 그 영어에 좀 있거든요. 네. 이것도 내면 약간 옛날 문제 느낌이 나지만 어쨌든 around를 바꿀 수, 수가 있고 roughly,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미쳤어요. approximately 이렇게 야 이렇게 요런 것들을 쓸 수가 있어요. 네, 잘 안 나와요, 잘. 그 다음에
Though each ant hardly weighs anything, one million ants are as heavy as a human being, weighing about sixty-two kilograms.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어쨌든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네, 각각의 ant. Each는 단수 취급했기 때문에 ant는 s를 주지 않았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얘입니다. 얘. 눈이 번쩍.
Hardly. 어, 보통은 영어에서 ly가 들어가는 게 해석을 방해하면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지만 얘는 아니죠. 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부정어인 듯 부정어 아닌 부정어 같은 너, 준부정어입니다. 준부정어 거의 뭐뭐 않다. Not은 아니지만 not처럼 해석해야 되는 거죠. 야, 이 hardly 바꿀 수 있는 게 어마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많이 써야 돼요. Rarely, barely, 어, 그 다음에 scarcely, hardly, seldom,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지금은 바꿔 쓸 수 없지만 few little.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지금은 안 됩니다. Ant little weight 이거 안 돼요. 예, 안 돼요. 어쨌든 요런 단어들은 준부정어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고, 어, 이 개미가 각각의 개미가 거의 어떤 것도 무게 나가지 않는다. One million ants. 그래서 수백만 마리의 개미가 겨우 인간 어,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인간 한 명의 무게만큼 무겁다. 이때 about도 위에 있는 대략의 about이니까 두 번 필기하지 맙시다. 그 다음에
What is the ant society like?
어떠냐?
Ants live in colonies, which have lots of residents living together.
여기서 이제 colony라는 단어가 좀 나오는데 여기 군집이란 뜻이거든요. 네, bee나 아, bee, bee, bee가 영어로 어, 벌, 벌이나 개미 같은 거의 한 묶음, 한 군집을 colony라고 보통 얘기하고 what이랑 like 묶으면 how로 바꿀 수 있어요. How is the ant society? 이렇게 바꿔도 되고. 어, ant는 colony에 사는데 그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 colony고 관계대명사가 주격인데 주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일치. 수일치라서 colonies 복수라서 have의 복수 취급을 받아줬어요. Which는 당연히 that으로 바꿔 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a lot of residents인데 resident는 어, 거주자고 거주자고 living together인데 이 living together가 거주자들을 찔러주고 있어요. 어, 요 사이에 얘네들이 사람이 아니라고는 가정하에 which are가 빠져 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리고 colony 내부에서는
Within a colony, there are usually three different types of ants.
어, 이거 계속 쓰게 되는데 한 번만 더 나오면 안 써야겠다. Are를 쓰는 이유는 복수가 three types of uh, three different types 복수 주어를 받아줬기 때문이고 usually는 보통 be동사 뒤에 놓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나오네.
There is the queen, and what she does her entire life is lay eggs.
자, 이거 되게 희한한 게 있는데 어쨌든 is를 쓰는 이유는 복수 주어가 아니라 단수 주어를 받아줬기 때문에 그렇고요. What she does her entire life. 이거 잘 봐야 돼요.
What이 주어인 거야. 주어로 쓰여 있는 거죠. 그녀의 평생 동안 그녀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is로 받아줍니다. 단수, 단수 주어죠. 단수, 단수 동사. 어, what이 단수 주어기 때문에 단수 동사인 is로 받아주는 거고, 계란을 낳는 것이다. 알을 낳는 것이다. 어, 여기에 to를 줘도 돼요. 놀랍게도. laying eggs도 해도 돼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The second type of ant is the male that helps the queen produce these eggs.
자, 여기서 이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수일치도 걸려 있어요. 네, 그래서 which 바꿔 쓸 수 있고요. 두 번째 개미는 어, queen이 produce하는 걸 돕는 개미. 여기서 help를 보면 우리는 도와준다 먼저 생각나지 않고 준사역부터 생각나죠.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produce는 to produce로 갈아 껴도 됩니다. 틀린 게 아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The third type of ant is the worker.
일개미.
Worker ants are all female and do very important jobs, like caring for eggs, defending the colony, and collecting food.
어, worker ant는 모두 여성이고 이 do and do니까 are 현재 동사 and 현재 동사 do very important jobs를 하는데 like는 전치사로 들어온 거고 전치사 뒤에 있는 거 목적어는 동명사겠죠. 어, caring for egg 돌보기 defending ing ing 그리고 ing 이렇게 병렬 걸었어요. 다음
How do ants communicate?
어떻게 communicate?
Though ants do not speak like humans, they actually have a language.
인간처럼 말 못해. 실제로는 언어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고 이때 they는 humans가 아니고 ants를 받았고요.
Ants produce a chemical called a pheromone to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여기서 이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의 목적으로 썼고 one another는 서로 서로잖아요. 네, each other로 바꿔 쓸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each other는 둘일 때, one another는 여럿일 때이기 때문에 요즘엔 주로 섞어 쓰긴 하는데.
By using the chemical, they can exchange information about food or danger.
자, by using은 뭐뭐 함으로써죠. 그 화학물질을 사용함으로써 사용함으로써 걔들은 they, 아, they 한번 동그라미 쳐봐야겠다. They, they, ants 이렇게.
어. 그 화학물질을 사용함으로써 걔네들은 정보를 교환해 음식과 위험에 대한.
Ants also use touch for communication.
어, 얘네들은 터치도 사용하는데 터치, 어, 터치를 사용한다. 이렇게 터치를 지금 명사로 쓰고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고.
For example, if an ant finds food, it passes on the good news by rubbing its body on its neighbor.
자, 여기서 만약에 이거 여기 보면은 만약에 개미가 현재 동사 하면 이거는 그러니까 가정법이 아닌 거야. 그래서 그거는 good news를, good news를 전달하는데 by rubbing 뭐뭐 함으로써, 똑같네요. 뭐뭐 함으로써, 몸을 문지름으로써 그의 neighbor에다가.
Since an ant has legs covered with very sensitive hairs, it can sense even the smallest touch.
자, 여기서 말이죠. 커버는 또 with를 써야 돼요. 반드시 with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legs가 어, has legs는 legs인데 covered의 수식을 받는 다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고, 이때 covered와 legs 사이에는 당연히 which are가 빠져 있고요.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빠져 있고, 이제 since는 because나 as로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이런 거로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아까 위에 있었던 게 뭐였지? Because of 아니고 owing to, thanks to 이런 거로 바꾸면 안 돼요. 네, 아 이거 좋다. Thanks to였어요. 그죠? 네. 바꿔 끼면 안 되면 전치사기 때문이죠. 본문에 thanks to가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 슬쩍 thanks to로 바꿔놓으면은 어줍잖게 외워놨을 때 걸려들 수 있습니다. 네, it can serve. 그것은 어, even the smallest touch, 가장 작은 터치도 느낄 수가 있다. 이때 it이 의미하는 것은 ant죠. 이렇게. 음, an ant. 그 다음에 헤어가 아니라고.
Fun facts about ants.
재미없기만 해봐.
one. Some queen ants live up to thirty years.
Up to는 뭐뭐까지예요. 그래서 삼십 년까지 산다.
two. Some ants can carry things that are fifty times their own body weight.
여기 배죠, 배. 오십 배. 이때 that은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인데 주격이라서 things랑 are가 맞춰져 있어요. 그런데 things기 때문에 which보다 that이 더 좋아요. 훨씬 더 좋은 형태고. 다음.
Three. Ants do not have lungs, but breathe through small holes in their bodies.
폐가 없어. 폐가 없어. 그러나 어, 숨을 쉰다. 그러니까 do and breathe 이렇게 맞춰져 있어요. but을 가지고 병렬을 건 거야. 동사 두 개를. 신기한 형태입니다, 사실. 얘는 안 가지고 있다. 얘는 숨 쉰다. 이렇게. Through small holes in their bodies.
Four. An ant has two stomachs.
두 개의 위.
One stomach holds food for itself, and the other holds food to share with others.
자, 여기서 one하고 the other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two stomach에 밑줄 그어놓으시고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를 얘기하면 나머지는 무조건 한 개로 딱 정해져서 the other를 쓸 수밖에 없어요. 즉, 당연히 둘 다 단수 취급을 해야 됩니다. Holds 이렇게. Share 다음에 with 쓰는 거 당연히 맞고 어 share to share의 용법은 앞에 있는 food를 형용 애매하네요. 애매하네. 그래도 난 그러면 부사적 목적. 다른 친구들과 나누기 위해서 음식을 소유한다. 나눌 음식을 소유한다 라고 해도 되거든요. 형용사죠. 그래서 이, 이렇게 되는 건 문제를 못 내. 이렇게. 원래 영어에서는 부사적 목적과 형용사적 용법 사이에 중의적 구간이 있기 때문에 네, 요거는 문제를 낼 수가 없어요. 다음.
Five. Most ants can swim and live twenty-four hours underwater.
네, 물 아래에서 수영할 수도 있고 이십사 시간 살 수도 있다. 이렇게 A and B 동사원형 and 동사원형 형태로 썼습니다. 여기까지가 천재 이재영 중학교 삼 학년 이 단원 본문 수업이었어요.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